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동반자 포티나이너입니다. 오늘은 정치 지도자의 덕목에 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사월 사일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했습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이 선포된 지 백이십 일, 지난해 십이월 십사일 국회에서 탄핵소추안이 통과된 지 꼬박 백십일 일 만이었습니다. 헌법을 위반한 대통령을 파면하는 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앞으로 오 년간 대한민국호를 이끌 제대로 된 지도자를 뽑는 것인데요. 검증되지 않은 지도자를 선출해 우리가 길거리에 나가 탄핵 또는 하야 구호를 외치는 일을 반복하지 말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두 달 내 새로운 국가 지도자를 선출해야 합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모든 시계추는 차기 대통령을 뽑는 유월 삼일을 향해 움직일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새 정치 지도자의 덕목에는 어떤 게 필요할까요? 경중에 상관없이 나열해 보겠습니다. 모든 덕목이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국민통합 능력입니다. 새 대통령은 취임 직후 어느 한쪽의 대통령이 아니라 모두의 대통령이 되겠다고 선언해야 합니다. 현재 전 세계가 극단적인 분열을 겪고 있다고는 하지만 한국은 거의 내전 수준입니다. 특히 십이 삼 계엄을 놓고 국민 여론은 절반으로 쪼개져 있습니다. 새로운 지도자는 본인의 정치 진영뿐만이 아니라 갈라지고 분열된 민심을 보듬고 통합하는 리더십을 보여야 합니다. 단순하게 말해 성찬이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의 대통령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위기관리 능력입니다. 현 상황은 그야말로 위기입니다. 저출산 고령화가 심화하고 있고 남녀 간, 동서 간, 세대 간 모두 분열돼 있습니다. 새 지도자는 헌정 질서 이후 최대의 위기라고 할 수 있는 현 상황을 질서 있게 수습해야 합니다. 또 이태원 참사와 무안공항 참사, 산불 등과 같이 수시로 발생하는 대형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할 사람이 정치 지도자를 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소통입니다. 대통령은 기자회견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소통을 강조하겠다며 대통령실을 용산으로 옮기고 도어 스태핑을 하다가 여섯 개월 만에 이를 중단했습니다. 기자회견도 총 오 회에 불과했습니다. 인터뷰도 본인이 선호하는 매체만 골라서 단독 인터뷰를 하거나 일방적으로 자신의 주장을 펼치기에 바빴습니다. 이는 트럼프 대통령과 참모들이 보수 성향의 폭스뉴스와 주로 인터뷰를 하는 성향과 비슷합니다. 다만 트럼프 대통령과 윤석열 전 대통령이 달랐던 점은 트럼프 대통령은 어느 곳에서건 자신의 생각을 가감없이 말한다는 점입니다. 언론과 대화하는 것은 곧 국민들과 대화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이 이십사 시간 국민들과 일 대일로 대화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기자들은 국민을 대신해 질문하는 것입니다. 언론을 멀리하고 기자회견을 꺼린다는 것은 결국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라는 말과 다름이 아닙니다. 또 다른 해석으로는 내가 현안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고 자인하는 것입니다. 결국 본인이 벌거벗은 임금님이라고 온 국민에게 알리는 셈이죠. 공감 능력도 필요합니다. 대통령은 국민을 품는 자리입니다. 민주공화국에서 왕이라는 말은 어울리지 않지만 대통령은 조선시대로 보면 왕과 같은 역할입니다. 국민이 품에 안기고 싶을 때 안겨서 마음껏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국민이 자기 의견을 얘기한다고 해서 입틀막을 하는 사람은 정치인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공감 능력은 책 몇 권을 읽는다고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에서 굳은 살이 박히고 본인 스스로 상처를 극복해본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공감해줄 수 있습니다. 수백억 원대의 부자가 남루하게 옷을 입고 저는 여러분의 삶을 너무 잘 알아요 라고 말한다고 해서 공감 능력이 뛰어나다고 할 사람들은 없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정직성과 도덕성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지성인입니다. 정치인들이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 뱉어내는 요설에 절대 속지 않습니다. 거짓말을 하면 할수록 사라지는 것은 본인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숫자이고 지지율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계엄 선포 당시 보안 유지를 위해 국무위원 부서를 사후에 받으려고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직접 헌재에 출석해서는 계엄 선포 전에 비상계엄 선포문을 국무위원들에게 미리 나눠줬다고 말했어요. 선포문을 미리 나눠주는 것은 보안 유지와 배치되는 행위죠. 헌재 역시 판결문을 통해 보안상의 이유로 부서 절차를 준수하지 못했다는 주장은 수긍하기 어렵다고 지적했어요. 여섯 번째는 민주주의와 헌법을 중요시하는 태도입니다. 이는 정치 지도자로서 최후의 보루라고 할 수 있는데요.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전 대통령 파면 결정문을 살펴보면 피청구인은 국민의 대표인 국회를 헌법이 정한 권한 배분 질서에 따른 협치의 대상으로 존중했어야 한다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청구인은 국회를 배제의 대상으로 삼았는데 이는 민주정치의 전제를 허무는 것으로 민주주의와 조화된다고 보기 어렵다고 지적했습니다. 국회가 통과시킨 법안에 대해 스물다섯 번이나 거부권을 행사하고 국회를 배제의 대상으로 삼은 사람은 민주주의의 수호자로 보기 어렵다는 지적입니다. 또 헌법재판소는 야당이 삼십 번이나 탄핵안을 통과시키는 등 전횡을 저지르고 있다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주장에 대해 우리 헌법은 대통령의 권력 남용을 우려하여 대통령의 국회 해산권을 규정하고 있지 않지만 대통령 선거와 국회의원 선거가 일정한 간격을 두고 치러짐에 따라 대통령으로서 임기 중에 국회를 새롭게 구성하는, 즉 국회 해산과 마찬가지의 효과를 거둘 기회를 갖는 경우가 있다고 설명했어요. 헌재는 그러면서 피청구인에게는 야당의 전횡을 바로잡고 피청구인이 국정을 주도하여 책임 정치를 실현할 수 있도록 국민을 설득할 이 년에 가까운 시간이 있었다며 자신의 취임 이후 이 년 후에 치러진 이십이 대 국회에서 그와 같은 기회를 가졌는데 그 결과가 피청구인의 의도에 부합하지 않았고 피청구인이 느끼는 위기의식이나 책임감 내지 압박감이 막중했다고 헌법이 예정한 경로를 벗어나 야당이나 야당을 지지한 국민의 의사를 배제하려는 시도를 해서는 안 됐다고 비판했습니다. 국민들을 설득할 이 년의 시간이 있었고 제대로 된 국정수행과 국민과의 소통을 통해 국회 다수 의석을 차지할 기회가 있었음에도 이를 놓쳐버렸고 야당을 배제하고 국회를 해산시키기 위해 노력했다는 지적입니다. 일곱 번째 덕목은 정책 전문성과 실력입니다. 정치 지도자는 경제와 안보, 복지, 청년 실업, 물가, 성장, 인공지능, 바이오, 제조업 등 모든 분야에 대해 깊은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단순히 책 몇 권 읽고 내가 모든 사안에 통달한 것처럼 하면 안 됩니다. 물론 인간이 신이 아닌 이상 모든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는 없겠죠. 설령 본인이 해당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라면 전문가들의 말을 경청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전문가들을 불러놓고 본인이 더 많이 아는 것처럼 가르치려 들면 배가 산으로 갈 수 있습니다. 혁신성장을 통해 영 퍼센트대 저성장 국면에 돌입한 대한민국을 구해낼 수 있는 비전과 이를 위해 국민을 통합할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또 다른 덕목은 국제 감각과 외교력입니다. 이는 정책 전문성과도 맞닿아 있는 내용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기본관세에 이어 상호관세를 부과하면서 수출로 먹고 사는 대한민국 경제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그동안 복잡한 국내 정치보다는 외교에만 올인하는 정치를 했었는데요. 그것도 미국과 일본에만 너무 올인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균형추를 맞추지 못하는 모습이었어요. 미국에 올인하는 전략을 펼쳤지만 결국 본인이 스스로 계엄을 선언하면서 어떤 대한민국 관료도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 대통령과 직접 통화를 하지 못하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어요. 법 기술자나 법꾸라지가 아니라 통상과 외교, 경제에 밝은 인물이 대통령이 돼 산적한 문제들을 제대로 해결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현명한 우리 정치 지형에 과연 이런 분들이 있을까요? 이번 사태를 계기로 정치판이 새롭게 물갈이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팬덤 정치와 상명하복식 정치, 전체주의적인 정치 시스템에서 벗어나 다른 목소리를 내는 정치인들이 추앙받고 이들이 대한민국호가 순항할 수 있도록 방향타 역할을 하는 정치체제 말이죠. 현 정치 시스템은 과거 삼김 정치 때보다 소통이 부족하고 전체주의는 더욱 심화돼 있습니다. 계엄 이후 백 일이 넘는 기간 국민들이 받은 상처를 어루만지고 새로운 대한민국호를 힘차게 출발시킬 수 있는 현명한 정치 지도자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마음속으로 어떤 후보를 원하시나요? 이상 포티나이너였습니다.